일어나자마자 밖에 나왔어요. 왜냐면은 일어났는데 어깨랑 발이 너무 아픈 거예요. 아, 정말 늙었나 봐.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그저께 묵었던 호텔이 돈키호테 건물이었잖아요. 그게 바로 길 건너거든요. 그래서 그 돈키호테에서 체크아웃 1시간 남았는데 마지막으로 뭘 더 사고 들어가려고. 여기 근처에 가시면 꼭 아침에 오세요. 면세주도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저는 마지막으로 약 위주로 <laughs> 어깨랑 발에 붙일 파스 살려다가 또 약 코너에서 이것저것 사가지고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 빨리 짐 챙겨서 체크아웃 해야 돼요. 와, 비워갔는데 꽉꽉 찼어요. 이불 정리 깔끔하게 못해서 죄송. 갑니다.
다 캐비넷이잖아. 그 안에 뭐 들어있는지 아는 사람 나와보라고.
2시 5분 비행기인데 12시 5분부터 체크인 되네요.
이게 무슨 액자부터 막 그 캐비넷에 쌓여있잖아.
저는 줄 하나도 안 서고 바로 들어왔습니다. 면세점 쇼핑을 좀 해보려고요. 맛있겠네.
이걸 먹을지 이걸 먹을지. 가츠동도 먹고 싶네. 이제 타고 왔던 거 타고 다시 서울역으로 직통열차 타고 갈 겁니다. 43분밖에 안 걸려서 훨씬 이득이에요. 사롱, 잘 있었어요? 응? 응? 캐리어가 무서워? 2박 3일 동안 정말 오랜만에 다녀온 후쿠오카 혼자 여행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행 짐 싸기 영상이 아니라 짐 풀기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짐 싸기 영상을 영상에 따로 안 넣었었는데 그 이유가 들고 간 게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2박 3일 동안 여기 기내용 제일 작은 캐리어 하나와 저의 배낭 이렇게 딱 두 개 들고 가서 야무지게 가득 채워왔기 때문에 제가 짐을 어떻게 싸왔는지 뭘 사왔는지 보여드리는 짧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짜자잔! 야무지게 싸온 캐리어의 모습이고요. 진짜 가득 먹을 것만 산 것 같아. 일단 옷을 진짜 입고 간 날이랑 돌아오는 날엔 같은 옷을 입었고, 두 번째 날 입은 맨투맨 하나랑 잠옷 빨거, 그리고 세면용품이랑 화장품 조그만한 거, 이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가져갔어요. 충전용품이랑 카메라, 이렇게 짐을 이렇게밖에 안 들고 갔었거든요. 이제 하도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진짜 웬만한 거는 가볍게 가져가요.
뭐 양말이랑 신었던 거 이런 거 있고. 제가 이제 일본 여행 가거나 여행 가면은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거는 웬만하면 안 사요. 게다가 뭐 일본에서 더 싸다 싶어도 사실 들고 오는 값이 그걸 들고 오는 값? 그걸 사러 가는 값? 그런 시간들도 다 돈이라고 생각해서 웬만하면은 잘 안 사고 일본에서만 살 수 있는 거나 아니면 신기한 거 혹은 이제 주변 지인분들이나 친구들한테 선물 줄 거 위주로 구입을 했고요. 뭘 샀는지 대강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빠르게 호로록 보여드리고 먹을 수 있는 건 먹고 그 이후에 후기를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영상을 추가해서 자세한 후기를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산 거는 일단 컵라면류는 요거 야끼소바 매운 레벨 max 엄청 맵다고 적혀있어서 사본 페양구 야끼소바랑 요거 일본에만 판다는 불닭볶음면 야끼소바 맛이 있길래 요것도 샀고요. 약간 비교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 그리고 요거는 김치찌개 맛 일본 컵라면이 있길래 궁금해서 한번 사와봤습니다. 그리고 라면류가 워낙 한국 분들이 잘 아시는 이치란 라면이랑 신신라면, 요게 이제 후쿠오카에서 되게 유명한 라면들인데 이거랑 뭐 이푸도 라면 거기까지 끓여먹는 한국 라면식으로 돼 있는 라면이 있길래 이것도 사왔고요. 제가 파스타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파스타 소스가 좀 신기한 게 여러 개 있길래 사봤어요. 이거는 우동 소스, 명란 비빔 우동. 약간 캡슐로 돼 있어가지고 요거 캡슐 하나 딱 떼가지고 넣어서 비비면 되는 것 같은 그런 거기 있길래 사봤고 4개 들어있네요. 이거랑 요거는 명란은 아닌 것 같고 cod roe라고 하는 것 같아요. 대구알? 대구알 스파게티 소스랑 바질 and 치즈 스파게티 소스 똑 따가지고 넣을 수 있는 2개 들은 소스류, 이것도 편의점에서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면세점에서 샀는데 드라이 명란이어가지고 이렇게 건조돼 있는 명란젓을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약간 어란 파스타처럼 에이 니 먹을 거 아닌데? 요리에 활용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엥? 요거는 면세점에서 산 명란 갓김치 맛이 궁금해서 안 사볼 수가 없었습니다. 가게 가면은 좀 반찬으로 내줄 것 같은? 이거는 옛날에 다른 버전 명란 마요네즈를 사봤었는데 이 버전은 여기 회사 거는 안 먹어봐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명란 마요. 저는 개인적으로 표고버섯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표고버섯 엄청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서 한번 사봤고요. 돈키호테. 요거는 돈키호테에서 산 라유. 이것도 요리에 활용해보려고 샀습니다. 요거는 한국에도 이제 많이 들어와가지고 상용화가 된 계란밥에 뿌려먹는 간장 명란 맛이에요. 근데 안에 이렇게 명란 쪼가리들이 들어있는데 저는 기내수화물만 가져갔기 때문에 100ml가 넘으면은 가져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laughs> 다이소에서 이렇게 소분 용기를 사가지고 반씩 나눴습니다. 75ml씩. 그래가지고 이렇게 따로 <laughs> 들고 왔고요. 짠! 요것들은 다 뭐냐면은 다이소에서 산 후리가케랑 캬라후루 종류인데요. 뭔가 유튜브에서 막 도시락 싸는 영상 같은 거 가끔씩 보는데 이런 캐릭터 모양의 어묵칩들 도시락 쌀 때 이렇게 붙이는 폼폼푸린, 고양이, 꽃, 키티 이런 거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요거는 음식에 붙여가지고 모양 내는 뭔가 실 같은 게 있더라고요. 너무 궁금해서 한번 사봤고, 요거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밥을 약간 뭐 노란색으로 이렇게 염색시켜주는, 도시락 쌀 때 이렇게 염색시켜주는 그런 느낌의 뭐 치자 분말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요거는 매운 명란 후리가케, 후리가케 칩 트리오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모양 칩이 들어있는 후리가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궁금하네. 뜯어볼까? 우와! 이렇게 세 가지. 요건 타라코, 노리타마, 스키야키? 우와, 이거 좀 더 살걸. 너무 귀엽다. 선물용으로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이 들은 후리가케인 것 같아요. 다 다이소에서 한 100엔? 108엔? 이렇게밖에 안 했어가지고 사봤고요. 나중에 먹어볼게요. 얘도 무려 6가지 맛이 들은 약간 후리가케에 미친 것 같은데? 노리타마, 오지토라쿠, 뭔지 모르겠네? 스키야키, 사케 아오사, 타라코, 호미, 시소. 우와, 이렇게 뜯겨요. 이것도 한 개씩 이렇게 먹기 너무 좋은? 그래서 이거는 편의점에도 팔고 뭐 돈키호테도 팔고 이런 거 많이 있더라고요. 이렇게가 이제 약간 후리가케류였고요. 유즈코쇼라고 여러분 아세요? 저는 많이 안 먹어봤는데 약간 유자 맛 나는 뭔가 소스류인 것 같은데 이거 활용해서 뭔가 많이 해먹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제일 작은 튜브형으로 하나 사와봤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죠? 그냥 안 살까 하다가 지나가다가 좀 반가워가지고 사왔는데 컵형으로 된 거는 아마 기내 반입인가 뭔가가 금지돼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요거는 약간 튜브형 두 개씩 들은 맛 세 봉지 총 6가지 맛을 사와봤습니다. 저는 이 매실 맛이 좀 궁금했거든요. 초록 매실 맛인데? 잘 샀다. 아, 그리고 약간 쌀과자? 센베이 종류를 또 여러 가지 한번 비교 분석해보려고 사봤는데요. 이게 이제 좀 유명한 것 같은 멘페이, 명란맛 센베이인데 shrimp flavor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새우 쌀과자에 명란이 약간 함유된 느낌인 것 같고, 요거는 매운 버전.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두 개가 들었습니다. 근데 여기 새우 냄새가 엄청나서 지금 자룡이가 난리가 났는데 이건 제가 궁금해서 사온 거니까 지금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오독오독하고 새우 맛이 많이 나요. 명란 맛보다는. 약간 맥주 안주인데 그렇게 간이 세지 않고 되게 삼삼하고 씹는 맛이 되게 좋은 느낌? 딱딱하고. 이게 이제 멘페이, 그리고 매운 버전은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멘페이가 새우깡의 옛날 과자 느낌이면은 얘는 매운 새우깡의 옛날 과자 느낌. 딱 그거예요. 그렇게 많이 맵지 않고 딱 그냥 매운 새우깡 정도? 그리고 이것도 명란 센베이라고 해서 한번 사봤거든요. 면세점에서 샀고 두 개씩 들은 게 낱개 포장돼 있는 걸로 샀어요. 얘는 색깔이 좀 더 이렇게 핑크색이 돌고 확실히 멘페이보다는 새우 맛이 덜하고 명란 향이 나긴 하는데 좀 더 뭐랄까 건조한 느낌? 새우향 싫어하면 이게 나을 것 같긴 한데 굳이 따지자면 멘페이가 좀 더 맛있네요. 너무 약간 심심한 느낌이에요, 얘는. 그리고 제가 발견한 물건이 있습니다. 아, 이거를 더 못 사온 게 너무 한이 되는데 바카오케라는 브랜드의 약간 쌀과자? 근데 매운 명란 맛이에요. 편의점에서 지나가다가 궁금해서 사봤는데 이렇게 쌀과자처럼 포장해서 들어있거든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센베이류는 조금 딱딱하고 삼삼한 느낌이라면 얘는 그냥 완전 짭짤하고 간이 세고 쌀과자에 씹는 맛도 있어가지고 맥주랑 쏙쏙 들어가는 느낌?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편의점에서 발견하면 더 사오려고 했는데 한 봉지밖에 못 사와서 아쉬워요. 감칠맛이랑 그 명란 향이랑 맛이랑 짭짤함이랑 살짝 매콤하면서 진짜 맛있어요. 진짜 추천. 이거 로이스는 뭐 다들 아시죠? 근데 제가 이 화이트 초콜릿 발린 로이스는 안 먹어봐서 한번 사봤거든요. 한번 먹어볼까? 아, 냄새 너무 좋다. 단짠의 끝판왕이네요. 까만색 발린 것만 먹어봤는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네요. 이거는 이제 로이스. 너무 유명하니까 딱 지나갈게요. 이거는 워낙 유명하죠? 약간 죽순 모양 초코송이? 저 이거 안 먹어봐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생겼고 초코송인데 밑에 과자가 좀 더 쿠키 같은 느낌? 초콜릿도 맛있고 너무 맛있는데 저는 비스킷 같은 느낌을 더 좋아해서 초코송이가 더 취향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 진짜 너무 추억의 과자인데 이거 아시는 분들 있나요? 샤샤라고 낱개 포장돼 있는 약간 고급 초콜릿 느낌? 너무 반가워서 사버렸지 뭐예요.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그리고 이거는 폴이라는 초콜릿 아세요? 없어졌는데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길래 궁금해서 사봤어요. 근데 이걸 한자를 어떻게 읽는지 몰라가지고 모리나가 브랜드 거고요. 어머머머머, 무슨 새가 그려져 있어요. 아, 근데 뒤에 너무 이쁘게 조그맣게 포장돼 있다. 무슨 다람쥐도 있고 부엉이도 있고 뭔 쥐도 있네. 이거 뭔 포장이요? 폴이랑 맛이 똑같아요. 근데 훨씬 조그만 버전? 근데 맛있다. 폴 좋아하셨던 분들은 지나가다 보이면 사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코라라고 적혀있네요. 근데 제가 롤리폴리 엄청 좋아하거든요. 롤리폴리랑 똑같길래 사봤는데 벚꽃 그림 그려져 있고 안에는 약간 말차 크림이 들어있나 봐요. 사쿠라 말차 맛. 궁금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우와! 헉! 이렇게 말차가 들은 벚꽃 색깔 롤리폴리인데 말차 향이 엄청 진하게 나요. 말차 맛 롤리폴리다. 존맛. 그리고 이거는 자룡이 선물. 자룡아 드디어 나왔다 니꺼. 냥 스푼. 이렇게 먹기 편하게 숟가락처럼 생겨가지고 두 가지 맛이 들어있는데 마구로랑 가스오 맛을 샀습니다. 자룡이 일로 와봐. 오, 이렇게. 이거 먹어볼까? 이렇게 생겼어요. 니 건 거 어떻게 그렇게 기가 막히게. 어이구! 니 건 거 어떻게 기가 막히게 알았어? 이렇게 생겨서 자룡이가 츄르 주면은 아주 그 비닐이를 물고 뜯고 아주 난리를 치거든요. 근데 요거는 딱 간식으로 조금 주기가 편하네요. 5초도 안 돼서 먹어버리냐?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이거 좋다. 아이 잘 먹었어. 다 먹었어. 그만 먹어. 요거였고요. 먹을 게 거의 다였지만 이제 나머지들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생각보다 귀여운 굿즈 아이템을 많이 안 샀어요. 왜냐면은 이미 포화 상태기도 하고 짐만 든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용적이거나 엄청 예쁜 거를 사려고 하는 편인데 생각보다 이번에 갔을 때는 그렇게 대단스러운 게 많이 없더라고요. 조금만 사왔고 요거는 이제 갔을 때 세븐일레븐에서 딱 시나모롤 제일복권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뽑았고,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100엔 주고 샀는데 이렇게 브러쉬 보호하는 캡인데 6개 종류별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냥 파우치에 넣으면은 좀 가루도 떨어지고 비위생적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잘 쓰는 브러쉬 하나 꺼내서 재롱아 비켜줄래? 오, 딱이야! 이렇게 넣고 다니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고 다시 이렇게 올려서 보관하고, 나머지는 뭐 쉐딩 브러쉬나 블러셔 브러쉬도 여기다가 넣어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잘 산 소비. 이렇게 실용적이면서 귀여운 아이템을 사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시나모롤은 마음에 드는 것도 없고 다 써보기도 했고 해서 쿠로미 검은색 버전 돈키호테에서 샀습니다. 저 같이 일하는 시나모롤 친구 중에 쿠로미 좋아하는 친구 있기도 하고 그래서 선물로 주려고 샀고요. 이거는 디즈니 스토어에서 그냥 쪼만해서 붙이기 좋을 것 같아서 산 앨리스 스티커. 그리고 이건 다이소에서 산 눈썹 칼인데 이렇게 빗이 달려있어가지고 빗으로 빗으면서 가위 자르고 내리면 눈썹 칼이 되고 이런 게 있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두 개 안 들고 다녀도 되는? 그리고 산리오 캐릭터가 그려진 지퍼백인데 여기가 키티 리본 모양이어가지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요거 100엔밖에 안 했는데 좀 넉넉하게 사올걸. 그래서 여기다가 소분해서 좀 선물도 나눠주고 그럴걸. 그리고 나머지는 약간 약 제품들인데요. 요게 약간 인터넷에 많이 보이는 것 같길래 사봤어요. 소포장된 가글인데 체리 향이 있길래 사봤거든요. 귀여워. 그래서 이거 츄르가 아니야. 한번 써볼게요. 궁금하니까. 어우, 너무 더러워서. 이게 제가 후기 같은 거 보니까 약간 입안 찌꺼기 같은 것도 다 이렇게 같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 더러워서 깜짝 놀랐네. 제가 가글이 너무 민트가 화하고 세면은 잘 못 쓰거든요. 치약 매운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이렇게 쭉 빨자마자 인공적인 체리가 아니라 되게 상큼한 체리 맛이 쏙 들어오면서 되게 맛있고, 우르르르 할 때는 살짝 화하면서 민트 느낌이 나고 하나도 이렇게 막 매운 거 없이 너무 좋네요. 좀 더 사올걸. 복숭아 맛도 있고 막 레몬 맛도 있고 라임 맛도 있고 그러던데 좀 여러 개 사가지고 지인들한테 선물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네요. 그리고 요거는 유튜브에서 어쩌다가 보고서 한번 사와봤는데 시미토리 레스큐라는 제품인데 제가 진짜 옷에 뭐 질질질질 잘 흘려서 잘 묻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묻은 데다가 문질문질 해주면 엄청 잘 지워진다고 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돈키호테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써보고 나중에 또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키호테에서 산 약 제품들.
제가 렌즈 끼면서 너무 눈이 건조해가지고 사본? 너무 유명하죠? 이 안약들? 하나는 선물하고 하나는 제가 쓰려고 렌즈 끼고 넣어도 되는 걸로 샀고, 워낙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취향껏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화한 강도 같은 게 뒤에 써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보고 렌즈 끼고 넣어도 되는 제품들은 꼭 렌즈 그림이 있으니까 그걸 보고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유명하지만 이제는 필요할 때가 됐다. 카베진 세일하길래 그냥 샀습니다. 이런 거 잘 안 사는데 요즘 소화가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고, 요거는 이제 유명한 거예요. 이것도 파브론. 요거 세일하길래 요것도 샀는데 감기약이죠? 기침, 인후염, 인후통, 재채기, 콧물, 코막힘, 오한, 발열, 두통, 관절통, 근육통. 약간 그 감기 초기 때 꼭 감기약 같은 거 하나 먹잖아요. 그래서 그냥 집에 상비약으로 두고 아프기 전에 이렇게 먹으려고 하나 샀고요. 요거는 이제 워낙 가면 많이들 사오시는 유명템들이었고, 아, 요거는 케네이 Throat Fresh. 요 하마 그림 그려져 있는 건데요. 요거는 목 아플 때 있죠. 인후통 심할 때. 그럴 때 이제 목 안쪽에다가 스프레이 칙칙 뿌리면은 그런 거 좀 가라앉혀주는 그런 스프레이가 또 요즘 잘 나간다고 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요거는 용각산. 목 아플 때 제가 최근에 감기를 걸렸어가지고 상비약을 이것저것 샀는데 약간 가루형으로 돼가지고 목감기나 뭐 기침할 때 기관지에 좋은 그런 거를 하나 사봤고요. 요거는 선물로 산 건데 추천받아서 샀어요. 파브론 기침 방지제. 물약으로 된 건데 기침 많이 할 때 이렇게 물약처럼 먹는 거 이거는 선물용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확히 모르고 사긴 했는데 페어 아크네에서 나온 크리미 폼. 동생이 이제 피부에 뭐 많이 나고 하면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해요. 그래서 바르는 연고도 옛날에 선물로 사주고 그랬었는데 근데 이렇게 씻을 때 쓰는 페어 아크네 폼 타입이 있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거는 좀 알아보고 방법도 알려주면서 동생한테 선물을 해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유명하죠? 호빵맨 버전이 좀 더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마키론. 그 목이 너무 간지러울 때 붙이는 패치 있죠? 그거 이번 여름에 쓰려고 샀습니다. 제가 모기에 별로 안 물리는 줄 알았는데 잘 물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도 오랜만에 일본 여행을 가기도 했고 나이가 이제 앞자리 수가 바뀐지라 열심히 걸어 다녔어요. 2만 보씩. 근데 발바닥이랑 여기 이제 크로스백 매니까 어깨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진짜 잘 안 사는데 휴족 시간. 아, 이거 첫날에 사가지고 붙이고 잤었어야 되는데 오늘이라도 붙이고 자야겠어요. 이 휴족 시간을 리라쿠마 버전이 있길래 18개 들은 거네요. 이렇게 샀고요. 이렇게 리라쿠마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어우, 냄새 세다. 굳이 사는 거면 이렇게 귀여운 거 그려져 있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바닥이나 뭐 발목이나 종아리 이런 데 붙일 수 있는 파스 같은 거고 향도 과일 향으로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서 좋네요. 이거랑 그리고 샤론파스가 워낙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리랑 어깨에 붙일 수 있는 버전이 있길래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아서 아, 이거 중간 사이즈. 조금 큰 버전이어가지고 조그만 거에 그 다음 사이즈여가지고 그림만 보고 샀는데 그냥 약간 샤론파스랑 똑같은 건가 보네요. 염증을 억제하고 통증을 줄이는 어깨 결림, 요통, 근육통, 근육피로, 타박상, 염좌, 관절통, 골절통 등등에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어깨가 너무 아프길래 파스 하나 붙이려고 <laughs> 여행 끝물에 이런 거를 구매를 했네요. 아, 그리고 추천하고 싶은 어플 앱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번 일본 여행 가서 잘 썼는데요. 이 페이케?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 광고는 아니고요. 이렇게 바코드를 찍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코드를 그냥 웬만치 유명한 제품들 이렇게 찍으면은 바로 이렇게 정보가 나옵니다. 어디에 좋은지, 성분이 뭐가 들어있는지 이런 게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돈키호테에서 약 같은 거 살 때 이걸로 찍어보고 어디서 쓰는 건지 이렇게 확인해보고 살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잘 알아보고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 캐리어 언박싱을 한번 해봤는데요. 요즘에 여행도 많이 가시고 하니까 뭔가 정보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의 짧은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또 일상이나 다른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그러면 안녕!